제가 신학교 3학년 졸업반 이제 두채 학기가 되었습니다. 그때까지 어느 교회에서 주일학교 중고등부를 맡아가 하다가 장로하고 부딪혀가지고 목이 날아갔습니다. 저도 참 못된 사람이거든요. 성경적이 아니다. 저거 신앙 양심으로 저거는 저래서는 안 된다 하는 짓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공공연히 하는 사람을 보면 못 참는 또 기질이 있어요. 담임 목사님은 교회 평화를 위해서 꼭 참고 말도 안 하고 있지만 담임 목사 밑에 있는 전도사가 보니 기가 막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장로 내가 길을 들여놓고 나가야지. 목사님은 평생 이 교회에서 목회를 해야 되니까 트러블을 일으키면 좀 곤란하겠지만 내야 뭐 전도사로 와 있는 사람 언제 갈지 모르는 사람이니까 이왕 온 김에 장로 하나 길 좀 들여놓고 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겠다. 그래가지고 선전포고를 했지요. 선전포고를 하고 나서 일주일 만에 제 목이 날아가 버렸습니다. 갈 데도 없는 거예요.